할렐루야! 뉴욕기둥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2023년 본교회의 장학사업을 알리고자 합니다. 젊은이들에게 믿음을 격려하고 충성스러운 주의 일꾼으로 성장하도록 돕기 위하여 새해에는 기드온 선교회와 교육부 이렇게 두 부서에서 장학생을 선발하려고 합니다. 먼저 이번에 모집을 시작한 장학사업은 교육부에서 주관하는 것으로 총 4개의 전형이 있습니다. 인재 양성 차원의 희락장학금, 성적 우수자에게 기회를 주는 화평장학금, 성실히 봉사하는 이에게 혜택을 주는 충성장학금, 그리고 개인과 기업의 연계로 이루어지는 특별전형 온유장학금이 있습니다. 2022년 12월부터 2023년 11월까지 총 1년 동안 약정된 기간에 매월 정기적으로 소정의 장학금을 12회 지급하는 장학사업으로 우리 교회 젊은이들에게 혜택을 주기 위한 사업입니다. 인쇄되어서 비치된 홍보물을 참고하셔서 선발 자격 요건이 충족되는 학생들이나 청년들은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인쇄된 자료집 보셨죠? 네, 잘 읽어보시고 동참해 주십시오. 제출해야 할 서류들이 먼저 준비되어야 합니다. 서류 심사를 거친 후에 개별적으로 면담을 하고 또 장학위원회에서 최종 선발할 것입니다. 서류 마감은 2022년 11월 13일까지입니다. 그리고 선발은 2022년 11월 20일 Thanksgiving 주일에 하겠습니다. 이 사업을 지속하기 위해서는 정기적인 후원도 필요합니다. 액수의 많고 적음과 상관없이 2022년 12월부터 2023년 11월까지 1년 동안 약정된 기간에 매월 정기적으로 후원해 주실 분들을 기다립니다. 모든 후원금은 전액 우리 교회의 자녀들, 젊은이들에게 돌아갑니다. 이전에 선발된 장학생들도 우리 교회에서 제공한 장학금으로 큰 사랑을 누렸고 실제적인 힘을 얻었다고 고백했습니다. 우리의 작은 정성이 모이면 자라나는 아이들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기드온 선교회에서 주관하는 장학사업도 2023년 중에 실시하게 될 것입니다. 교육부에서 주관하는 사업과 다른 점은 기드온 선교회의 장학사업은 일회성 장학금 지급이라는 점입니다. 교육부 장학사업은 소액을 정기적으로 1년 약정 기간 동안 지급하고 기드온 선교회 장학사업은 보다 큰 액수를 일회성으로 지급합니다. 이 장학금 역시 여러분이 드리는 목적 헌금으로 마련하게 됩니다. 선교 헌금 봉투에 장학사업란에 체크하여 헌금하시면 그것이 쌓였을 때 장학생을 모집하게 될 것입니다.
교육부 장학사업에도 기드온 선교회 장학사업에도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립니다. 개인이 후원자가 되실 수도 있고 사업장 이름으로도 가능합니다. 혹은 선교회나 속회 등 단체의 이름으로 후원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가 형통하여 나누고 베푸는 일에 힘쓰고 그로 인해 선한 결실을 경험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승리하십시오.
시작.
뉴욕 기둥교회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the scholarship. We used the money to use further God's grace. I hope that you guys will also apply and use it to God's will as well. That's about all. Thank you.
I want to thank Gideon Mission for providing me with a scholarship throughout the past year. I really pray that Gideon Mission will continue to help a lot of our students, and I encourage everyone to support Gideon Mission and apply to this next round of scholarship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뉴욕 기둥교회 장학사업은 차세대 비전을 위한 사랑으로 섬기는 선교입니다. 선교는 오직 사랑입니다.
여러분들의 사랑의 손길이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마음으로 뉴욕 기둥교회의 젊은 세대를 세워주시기 바랍니다. 오직 사랑으로.
오직 사랑으로.
그동안 장학금 주신 기둥교회 감사하고 사랑합니다.